반갑습니다. 일파 스님입니다. 이 카톡으로 질문을 좀 보내라 그랬더니 참 스님 티비조선에 탐사세븐의 무당 사기꾼을 하고 방송하네요. 스님들이 봤어요. 어저께도 보고 오늘 또 나오네. 무당 보고 무속인 보고 사기꾼이라고. 어떻게 단정을 내려? 어디가 사기인데? 뭐 증거가 어디 있는데? 왜 거기를 찾아갔습니까? 왜 갈 때는 돈 다 갖다 바치고 구다고 해놓고 왜 사기꾼이라 그래? 처음부터 잘 알았으면 안 갔을 건데. 우리나라의 역사를 보면 옛날에 유리알같이 보인다. 이 터라는 책이 터. 고 손석구 선생님 터 백만 부가 팔렸대. 자기가 신의 계시를 받아가지고 뒷조사를 해보니까 아무것도 없더라고. 우리나라 고승 얘기했죠. 뭐뭐 스님. 아, 저 동네 온천장에서 죽 먹고 앉아 있었어. 그런데 해인사에서 열반에서 다비시게. 지금 현실에 스님도 부산 쪽에 있지만은 모 스님은 항간에 약 일조 원을 가지고 있답니다. 일조 원을. 각 선원을 만들어 가지고 막 지분이 육십 퍼센트 나왔을 거예요. 뭐 지장보살 지장보살 해가지고 그 사람도 유리알같이 보이는데 유리알같이. 내가 조사를 해보니까 저 동네 온천장에서 철학관 시도해서 화주보살 데리고 그분들 능력 아닙니까? 왜 우리가 거기에 갔을까요? 또 기독교 안 그래요? 얼마나 교주 많아. 집단 자살하고 왜 거기를 갔을까요?
결론은 이겁니다. 결론은 내가 잘 돼보자고, 내 자녀가 잘 돼보자고, 응? 우리가 부자가 되어보자고. 우리 인간은 마음이 참 약해. 약하잖아. 또 그걸 이용해가지고 기독교 팔고 부처 팔고 무속인 최고라 하면서 겁을 줘가지고 구다자 천도제 하자. 천도제 수십 번씩 해. 또 무당들 삼재 갖고 놀아. 기독교 믿습니까? 건축하자. 다 나쁘다는 건 아니죠. 이 개중에 몇몇 분이 그러니까. 자, 운명을 바꾼다. 잘해준다. 선생님 결론 지을게요. 알면 속지 않습니다. 모르니까 속았잖아. 모르니까. 그리고 다 갖다 주고 난 다음에 사기다. 이 세상에 솔직히 코에 걸면 코걸이요, 귀에 걸면 귀걸이요. 방송은 일방적인 것만 방송해버려. 일방적인 것만 한 분야만 파가지고. 아, 티비조선도 너무해. 한 번 보도했으면 됐지. 어제 나오고 또 재방송 또 나오고 유튜브 나오고 그 사람 말 들어보지도 않고. 난 누구 편 아닙니다. 스님은. 우리 알면 안 속습니다. 스님 지금 일 부, 이 부, 삼 부, 사 부, 오 부째 찍는데 일 부, 이 부에 뭐라 그랬어요? 삼재 학문 없다. 삼재 이야기하면 방세 시다. 가르침으로 뱉어버려라. 그 무속인 그 유튜브에 보니까 삼재풀이 삼재 뭐 나왔대. 그 침 뱉어야지. 몰라서 속았잖아. 우리 스님들 천도자라 그래. 아, 못 가신 분을 잘 가시면 천도제가 끝인데 백중 때 하자, 동지 때 하자. 그 침 뱉어버려야지. 목탁으로 대갈통 깨버려야지. 지금 무속이만 욕하면 안 돼요. 저도 승복을 입고 있지만은 수많은 사람들이 법사라 그러고 머리 깎아놓고 각 대한민국에 포교 만들어 가지고 그 아주머니들 할머니들 모셔놓고 사탕 주고 설탕 주고 쌀 줘가지고 절하고 체결해가지고 위패를 모시고 팔고 있습니다. 위패를. 그리고 천도제 열대 번씩 합니다.
그분들 몰라서 속고 있습니다. 그것 좀 취재 좀 해보세요. 취재. 한쪽만 하지 말고. 우리 결론 지읍시다. 몰라서 속았습니다. 알면 속지 않습니다. 우리는 그래서 공부를 하는 거예요. 삼재 일 편, 이 편 보세요. 동영상 보세요. 없습니다. 천도제란 못 가시는 분을 잘 가시게 하는 게 천도제입니다. 잘 가시는 분은 천도제가 없습니다. 못 가시는 분을 천도제하면 평생에 한 번 하는 겁니다. 한 번. 두 번 하면 방세 씨. 그게 결론이에요. 그 다음, 내가 유산과 낙태한 온기가 내 가족이 언제든지 찾아오고 있다는 거. 그 다음 안 걸려, 치매 걸려, 자살해, 장사 안 돼. 그런데 기도하라 그래. 이 모르는 사람이 다 기도하라 그래. 왜? 기도. 기도 뭔가 있는 것 같거든. 교회에서 기도하라. 무속인 기도하라. 절에 가보세요. 기도하라. 여기는 생략하겠습니다. 내 집안이, 우리가 지금 이야기하는 게 태어나서 죽는 그날까지 내 가족, 돈 문제, 사업 문제, 건강 문제가 아닙니까? 내 뿌리입니다. 내 원기입니다. 이게 눈에 안 보이니까 스님이 뭐라 그랬어? 내 말도 믿지 마라. 세상이 사기꾼이 판을 치니까 실험하라. 실험. 실험하는 방법은 동영상 많이 있죠? 스님 서적 읽을 수 있죠? 술 한 잔 가지고 실해. 술 한 잔 가지고. 이게 명답입니다. 이것 때문에 사기꾼들이 많기 때문에 실험하라고 이십삼 년 동안 부르짖는 겁니다. 속지 마시라고. 속고 동영상 찍고 고발하고 하지 마시고. 그런데 이제 무속이나 잘못된 게 있어. 저도 그 동영상을 딱 살펴보니까 뭐 국회의원들 뭐 해가지고 꽃이 오고 이런 거는 뭐 그분이 사생활이지만은 뭐 나라 굿을 한다니 다 그분 사생활입니다. 그런데 고 노무현 대통령 영가를 모셔놓고 뭐 작두를 타고 뭐 실을 받았다니 개똥 같은 소리를 해놨어. 개똥 같은 소리.
지금 어떻게 돌아가신 분인데 자살이냐 타살이냐. 스님 이약 나온 거 다음 부에서는 고 노무현 대통령이 자살이냐 타살이냐, 그전에 좀 말을 좀 피해갔어요. 제가 제가 보고 들은 거 또 영을 접수한 걸 가지고 단 증거는 없습니다. 또 모함을 할 수 있으니까 내 시간과 날짜를 정확하게 짚어가면서 설명을 할게요. 대통령 아니 돌아가신 영혼들을 팔아가면 안 됩니다. 이게 잘못됐다는 거예요. 다음 장에서 뵙겠습니다. 성불하십시오.